자, 이 매매 전략은 연하해 님이 무료 코딩으로 신청하신 EMA Exponential 이동평균선 크로스를 활용한 매매 로직입니다. 해당 로직은 EA 프로그램으로 구현이 되었고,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으로 구현된 사용자 변수들에 대한 설명, 그리고 프로그램 다운로드 파일 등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매매 전략에 대해서 상세하게 보겠습니다. 자, EMA가 골드 크로스 할 때 EMA 장기선이 지나가게 되고, 이 장기선을 EMA 단기선이 위로 상승 돌파하는 이 시점에 매수 오더가 진입하게 되고요. 자, 매도 오더의 경우에는 그 반대가 되고요. EMA 장기선을 단기선이 데드 크로스로 돌파하게 될 때 short position sell order가 진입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에게 필요한 몇 가지 변수들을 보면 EMA 단기선에 대한 기간값 설정, 그리고 장기선에 대한 기간값 설정, 그리고 청산 로직인 익절, 손절, pip을 설정할 수가 있고, 그리고 별도의 사용자 변수 설정은 없지만 EMA가 크로스가 발생하는 시점에 청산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골드 크로스로 매수 오더가 진입했다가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게 되면은 해당 매수 오더를 청산하는 것이죠. 자, 해당 프로그램을 MT4 플랫폼에 가지고 와서 사용자 변수 설정에서 보면은 앞서 설명했었던 사용자 변수들에 대한 설정이 있고, 이 익절pip과 손절pip의 경우에는 아무 값이나 큰 값을 설정하게 되면은 해당 청산은 실행되지 않고 오로지 크로스 청산만 실행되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확인해서 시작으로 전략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게 되면, 자, 전략 시뮬레이션 혹은 포워드에서는 차트상에 보조지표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이 매매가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보조지표를 적용하면 됩니다. 자, 사용자가 설정했었던 동일한 기간값 80과 10 이평선이었죠. 그리고 exponential 선택해주고 기준가격은 캔들 시작가, 그렇게 해서 확인 버튼 누르고 동일하게 단기선 이번에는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10 exponential open, 색깔은 다른 걸로 해야지 육안으로 확인이 쉽겠죠. 자, 이렇게 해서 노란색 단기가 붉은색 장기를 gold dead cross하는 것에 따라서 진입 청산이 실행되게 됩니다. 자, 이 부분에서 데드가 나는 시점에 기존에 오픈되어 있던 매수도 청산하고 그대로 매도가 진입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